속보 대통령실 한미무역 협상 관련 긴급 브리핑 개최.
우리는 관세 협상을 마무리했습니다. 미국이 8월 1일부터 한국에 부과할 예정이었던 25% 보복 관세는 15%로 인하되었습니다. 또한 우리의 주요 수출 품목인 자동차에 대한 관세도 15%로 인하되었습니다. 향후 관세 부과가 예상되던 반도체 및 의약품에 대해선 다른 국가들과 동등하게 공정한 대우를 받도록 하였습니다. 협상 과정 내내 우리 정부는 국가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수용 가능한 결과를 도출하는 것을 원칙으로 상호 이후 이익이 되는 결과를 추구해왔습니다. 정부 출범 이후 시간이 촉박했지만 이는 오히려 전략을 정교화하고 실질적인 이익을 도모할 수 있는 협상 전술을 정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합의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미국과의 조선업 협력 확대입니다. 총 1,500억 달러 규모의 한미 조선협력 펀드는 조선, 유지보수, MRO, 조선 장비 등 조선업 생태계 전반을 포괄하며 우리 기업의 수요에 기반하여 특정 프로젝트에 투자하게 됩니다. 우수한 설계 및 건조 역량을 갖춘 한국의 조선사들과 첨단 소프트웨어 솔루션의 강점을 가진 미국 기업 간의 협력을 통해 특히 자율운항 선박 분야에서 의미 있는 협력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선 외에도 반도체, 원자력, 2차 전지, 바이오 기술 등 우리 기업들이 경쟁력을 갖춘 분야에 대해 총 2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펀드가 조성됩니다. 해당 펀드 투자 분야에 우리 기업들이 전략적 파트너로 참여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미국 시장 진출을 희망하는 기업들에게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펀드 운영에 따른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미국 정부는 해당 프로젝트의 생산물 구매를 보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는 실현 가능하고 상업적으로도 타당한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미국은 무역 적자 해소를 위해 상호 관세 조치를 적용해 왔습니다. 한일 간 경제 규모를 단순 비교하여 투자 펀드 규모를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2024년 미국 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대미 무역 흑자는 660억 달러, 일본은 685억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고려해 우리는 3,500억 달러 규모의 투자 펀드를 신중히 검토했습니다. 특히 우리 기업 주도로 조성되는 1,800억 달러 규모의 조선 펀드를 제외하면 펀드 규모는 2천억 달러로 일본의 36% 수준에 불과합니다. 미국과의 논의 과정에서 우리 농산물 시장 개방에 대한 강한 요구가 있었지만 식량 안보와 농업의 민감성을 고려하여 쌀과 소고기 시장 추가 개방은 하지 않기로 합의했습니다. 정부는 6월 출범 이후 바쁜 일정 속에서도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 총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기획재정부, 농림축산식품부 등 관계부처가 유기적으로 협력했으며 국무조정실과 대통령실도 긴밀히 조율하였습니다. 우리 기업들도 조선업 등 제조업 분야에서의 협력 방안에 대한 아이디어를 공유하며 공동으로 노력해왔습니다. 이번 합의를 통해 수출 환경의 불확실성이 상당 부분 해소되었으며 이제 우리 기업들은 주요 국가들과 대등하거나 더 유리한 조건에서 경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미국 수출 품목에 부과되는 15%의 관세는 새로운 무역 환경과 현실적인 도전 과제를 제시합니다. 정부는 우리 기업들이 경쟁력을 강화하고 수출 시장을 다변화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미국 대사관 내 대표단은 조만간 협상 관련 정보와 추가 자료들을 공유할 것입니다.